자, 안녕하세요.
가녀린 소녀처럼 말이야.
로즈허브입니다. 자, 지금 또, 자, 푸른님 관계 다시 좀비고 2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엔 폭탄 모드인데, 자, 지금 그 푸른님이 연구원 스킨이야. 야! 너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해?
방송 찍는 중이야?
25초 됐다. <laughs> 야, 다 됐어? 야, 내가 해줄게. 야! <laughs> 이거 저 지금 제 거랑 푸른이가요, 제가, 어제, 뭐 먹으러 갔, 지금 뭐 먹으러 가지러 갔거든요.
생라면!
그래서 제가 제 거랑 푸른님 거를 한 개 조정하고 있어요.
지금 신라면, 생라면 먹고 있어요.
푸른님 거 보면 엄청 막 움직이고 있죠? 제가 해서 그래요.
신라면 좋아.
야야야, 7명 왔다. 한 명 더 오면 돼. 야, 야, 그만 들어.
게임 시작!
야, 나 이거 먹다가 감기 걸려가지고 진짜.
죽는 줄?
응. 아, 매워가지고 진짜. 아, 매워. 매워. 엄마가 너구리로는 먹지 말래. 너구리 맛있다고. 엄마는 두꺼운만 좋아해가지고, 프리미스다. <laughs> 엄마 두꺼운만 좋아해가지고 너구리 먹지 말래. 여기 짱 많이 묻었어. 매워.
맛있다. 이게 매워? 조금 뿌린 건데?
나 목감기 걸렸거든.
아.
응!
야, 둘이 같이 붙어 있으니까 앉아봐.
응. 응. <laughs> 좀비가 내 눈앞에 지나갔어. 딱 걸렸어. 야, 아까 그 사람 어딘지 알려줘. 너 딱 걸렸어. 너 나한테 끝났다.
내 옆에.
너야? 이거 너야?
아니? 이거 나야!
이거 나, 그치? 나, 오케이. 야, 너 나랑 같이 행동하자.
야, 일로 와, 빨리. 아까 거기.
<laughs> 같은 장소 했다.
나 내려가.
야, 이건 랜덤이야, 랜덤. 아니, 아. 아씨.
오, 잡아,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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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. 아, 잡고 싶다. 그래, 잡고 싶다. 잡을 뻔했지만 잡고 싶다. 어, 잡았다. 잡았다. 야, 너 어딨어? 어, 야란도 있다, 여기. 너 어딨어? 오케이. 너 어디 있어? 응, 나랑 같이 가자, 너. 어, 맘대로 다녀. 야, 야, 영건, 너 나랑 같이, 어. 야, 사람 어딘자. 어, 잡.
나 따라와.
잡았다, 잡았다. 너 어딨어? 너 어딨어? 어, 어딨냐고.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. 짱!
아, 나 매워.
물 먹어. 아니, 둘 먹어. 우유. 우유가 매운 거 빨리 다니까. 베란다에 있어. 아니야, 그게, 야, 그거, 야, 세탁했다는 거야. 여기 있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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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빨리 가져가! 일단 패드 떨어진, 야, 이거 떨어뜨렸어. 야, 빨리 가지고 먹어, 이 자식아. 아, 야, 나도 못 가지고 있는데 더 맵다. 야, 물은 더 맵게 해주니까.
야, 만약에 빨장씨 먹으면 그거 같지 않냐?
응.
아니야?
응.
하얗게.
어, 매운 거 빨리 된다고. 두유라 그런지.
응.
야, 왜 우리 안 잡냐? 이 사람? 우리가 너무 잘 숨었나? 여기 딴 데 가자.
음.
야, 여기서 나보다 낮은 사람 없다? 레벨?
음.
<laughs>
아이씨! 아, 미안. 내가 닦을게.
어머.
엄마.
응. 그래서. 음! 음! 나 계속 이게, 그게 되니까. 나 초대해줘, 초대. 내 습관 됐어. 나가기 하는 거. 응?
언니야!
야, 너가 내가 초대한 거 거절했던데?
언니야! 뭔 소리야? 이게 뭐지? 케이크네? 누군가 너에게 케이크를 줬어.
야, 너 다른 데 들어갔다.
나.
야, 너가 방 만들어.
아, 싫어.
아, 너가 방 만들어야 돼. 폭탄.
비밀번호 11.
야. 안 돼! 어머, 근데 여기 밑에 충전기 있어. 제가 여기 밑에 충전기 있다고요?
응. 자리 좀 바꾸면 안 될까요? 고맙습니다.
응. 풀어. 풀어. 들어갔어.
야, 그러고 보니까 아까 K 늦군이라는 사람 폭탄에서 봤지?
응.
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내 친구였어.
응. 나 컴퓨터 켜야 돼.